아름답고 귀한 찬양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이렇게 인사할까요? 주님과 더 가까워지세요. 이렇게 더 가까워지세요. 네, 또 다시 한번 옆에 또 뒤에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과 더 가까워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사모하셔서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나주교회 성도 여러분, 2026년 새해가 밝은 지 벌써 한 달이 다 되어 갑니다. 여러분은 새해를 시작하면서 어떤 계획을 세우셨나요? 어떤 분들은 올해는 건강을 좀 챙겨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꾸준한 운동이나 다이어트를 계획하셨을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조금 더 좀 화목한 가정을 위해서 우리 가족 이번에 가족 여행을 계획한다든지, 아니면 부모 교육이나 또 자녀 교육에 관심을 갖고 조금 더 그곳에 조금 더 힘을 쏟는다 하고 계획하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자신이 하는 일을 위해서 개인의 역량을 또 발전시키고 그러시려고 자기 개발에 목표를 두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또 그 밖에 삶을 더 나은 쪽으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계획과 또 목표를 세우고 계신 줄 압니다. 부디 여러분이 세우신 이 모든 계획들이 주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잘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모든 계획과 목표 가운데 제일 1순위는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일들이 모두 다 잘 이루어진다 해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그러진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그러졌는데 다른 일들이 잘 되고 있다면 그것은 위험한 것입니다. 당장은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무너져 있다면 결국은 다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존재이며 그분의 다스림 안에서 사는 존재이고 또 그분 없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새해를 맞이하여서 이처럼 우리 존재의 근원이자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는 것이 그 어떤 목표나 계획보다 먼저 앞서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받은 본문의 말씀은 이러한 하나님과 나 자신과의 관계를 점검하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부디 이 말씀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께서 내 삶의 우선순위에 계신지, 나는 과연 얼마나 하나님을 갈망하며 그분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지 돌아보면서 또 다짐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시편 84편은 고라 자손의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라 자손은 레위 자손 중에도 특별히 성막과 성전 봉사를 맡았던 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성전에서 일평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예배하고 섬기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자 특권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성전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공간이요 영혼의 안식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를 쓰고 있는 시인은 알 수 없는 이유로 성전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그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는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학자들은 그가 전쟁으로 인한 피난길이나 적국으로의 유배 혹은 정치적인 또 사회적인 이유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는 것이 불가능했던 그런 현실적인 장애가 있었을 것이라 추정합니다. 이처럼 그의 몸은 성전에서 멀어져 고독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의 영혼은 한순간도 성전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토록 그리워하는 그 성전, 곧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을 향해 끊임없이 시선을 두고 노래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움이란 어떤 감정에서 오는 것일까요? 그리움은 바로 사랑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진심으로 그리워한다는 것은 그 대상을 깊이 사랑하고 있으며 마음은 이미 그곳에 가 있다는 뜻입니다. 마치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랑하는 가족을 떠올릴 때 또는 연인이나 또 우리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추억의 장소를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은 이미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그곳으로 달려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시인은 비록 그의 몸이 성전에서 수백 리 떨어진 그런 낯선 땅에 있을지라도 그의 마음은 이미 성전 문턱에서 서서 간절히 들어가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의 영혼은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며 울부짖고 있습니다. 그 뜨거운 사랑과 그리움을 담아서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이 마음이야말로 여러분 진정한 예배자의 마음이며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사랑의 증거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기자가 성전을 그리워한 그 마음은 단순한 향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도 그러한 마음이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는 진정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리움이 있습니까? 다른 어떤 이유가 아닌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여 그분의 임재하심을 갈망하면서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혹 우리 마음에 그분을 향한 사랑이 희미해지고 또 교회 생활이 단지 습관이나 일이 되어버리지는 않으셨는지요? 본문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어떤 목표를 세우든지 우리의 영혼의 지향점은 바로 하나님이어야 한다. 내가 하는 모든 생각과 계획과 행동의 기초와 또 동기는 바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어야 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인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갈망하는 마음으로 8절 말씀과 같이 부르짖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여기서 귀를 기울이소서라는 표현의 히브리어 원어 하타즈는 몸을 앞으로 숙이고 조심스럽게 경청하는 그러한 자세로 귀를 기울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사랑하는 자녀가 부모에게 이야기를 할 때 부모가 허리를 숙이고 아이의 눈높이를 맞추고 진지하게 귀를 기울여서 듣는 모습과 같습니다. 즉 시인은 하나님께 하나님 제 말에 귀 기울여 주시옵소서. 제가 얼마나 주님을 그리워하는지, 제가 얼마나 주님께 가까이 가고 싶어 하는지 주님 제 마음에 알아주시고 저를 주목하여 주시옵소서. 제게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저에게 가까이 오시옵소서라고 이렇게 부르짖고 간절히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해 온전히 집중해 주시기를 바라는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하면서도 절박한 호소입니다.
이러한 시인의 기도는 무언가를 요구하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붙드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주실 응답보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먼저 바라봐 주시기를 간절히 더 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자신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여 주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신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의 기도에는 계산도 조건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갈망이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어떠합니까? 하나님 앞에 설 때 여러분 무엇을 얻기 위해 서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서 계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기도가 다시 한번 점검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을 기울이며 진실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어서 시편 84편의 중심 고백이라고 할 수 있는 10절 말씀은 우리에게 진정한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일깨워주는 말씀입니다. 본문 10절 말씀을 다 함께 다시 한번 받겠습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으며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여기서 궁정은 성전의 뜰, 즉 성전 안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가장 바깥 자리를 의미합니다. 거룩한 지성소와는 가장 멀리 떨어진 곳이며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개방된 공간입니다. 하지만 시인은 그 바깥 자리조차 세상의 그 어떤 화려하고 안락한 자리보다 귀하고 소중히 여긴다고 고백합니다. 왜일까요? 비록 성전의 가장자리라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고 그분께 예배드릴 수 있는 자리라면 세상의 그 어떤 화려한 자리보다 더 큰 기쁨과 의미를 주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더 크고 화려한 자리, 더 높은 권력의 자리, 더 편안하고 안락한 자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자리를 차지해야만 성공하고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신앙인은 이와는 전혀 다른 진리를 선언합니다. 그 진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가 바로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비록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낮고 보잘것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곧 천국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에 더해서 시인은 더욱 파격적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차라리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문지기는 성전 봉사자들 중에서도 가장 낮은 직분 중 하나였습니다. 사람들의 이목을 끌지 못하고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자리에서 묵묵히 성전의 문을 지키는 존재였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사회적으로 하찮게 여겨질 수도 있는 역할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시인은 과감하게 선언합니다. 하나님 곁에 있을 수만 있다면 비록 성전 문지기의 자리일지라도 저는 충분히 만족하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참으로 아름답고 진실한 사랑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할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다면 굳이 많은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화려한 장소나 값비싼 선물 없이도 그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기쁘고 감사한 것이 바로 사랑의 본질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 이 자리가 그 어떤 명예나 부나 또 화려한 자리보다 여러분에게는 귀하고 소중하십니까? 아멘. 이 마음 여러분 변치 않고 언제나 하나님 곁에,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자리에 있기를 사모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시인이 그토록 사랑하고 함께 있기를 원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본문 11절 말씀을 함께 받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아멘. 먼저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무엇이죠? 해이십니다. 여러분, 해는 단순히 빛을 비추는 것을 넘어서 생명의 근원입니다. 식물이 해의 빛을 받아서 생명을 유지하듯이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빛을 받아야만 생명력을 얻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없이는 우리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적의 공격을 막아내고 군사의 몸을 보호하는 방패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날아오는 그 수많은 유혹과 또 시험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해와 방패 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생명과 평안과 안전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11절 하반절 말씀처럼 은혜와 영화를 주시는 분입니다. 여기서 은혜는 자격 없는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자비를 의미하고, 영화는 바로 영광과 존귀를 의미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도 살아서 숨쉬고 호흡하고 있는 것, 사랑하는 가족, 우리의 생명과 구원, 우리에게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은 바로 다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존귀함과 영광을 입혀주시는 분입니다. 이 영화는 인간적인 칭찬이나 명예와는 아주 차원이 다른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아주 영원한 가치와 아름다움을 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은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단순히 도덕적으로 깨끗한 삶을 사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 아버지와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는 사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자를 의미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처럼 그분을 향한 이러한 순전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미리 하시고 기꺼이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아버지이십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외적인 그런 환경이나 세상적인 성공의 여부가 아닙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러한 빛 되시고 방패 되시고 또 은혜와 영광을 부어주시는 그런 하나님과 우리가 얼마나 친밀하게, 얼마나 가까이 동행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삶이야말로 가장 안전하고 가장 복된 삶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을까요? 첫째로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십시오. 형식적인 기도를 넘어서서 솔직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아뢰는 그 기도의 시간을 갖길 바랍니다. 기도는 단순히 말을 많이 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그대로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기쁨과 감사뿐 아니라 연약함과 두려움, 그리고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탄식까지도 숨김없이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여 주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십니다.
둘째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신 사랑의 편지입니다. 단순히 읽는 것에 그치지 말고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마음에 새기면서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귀 기울여서 그 말씀을 읽을 때, 또 그 말씀을 들으려고 할 때 그 말씀은 글자가 아니라 살아서 정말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이 됩니다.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삶의 방향을 비추는 등불이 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됩니다. 셋째, 예배를 회복하십시오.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가장 깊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교회의 공예배에 성실히 참여하는 것은 신앙의 중요한 기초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외적인 참석에만 머무르지 말고 우리의 중심이 진실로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힘쓰십시오. 삶의 분주함과 걱정을 내려놓고 또 시간을 구별하여 거룩한 마음과 몸으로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예배자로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넷째로, 삶의 작은 순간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여러분이 식사를 하실 때, 길을 걸을 때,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또 버스를 기다릴 때, 우리의 일상 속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특별한 시간만이 아니라 평범한 하루 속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주방에서 칼질을 하시면서 국을 끓이시면서 밥을 지으시면서 하나님께 말을 걸어 보십시오. 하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시면서 하나님을 여러분의 주방으로 초청해 드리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하면 우리의 삶 전체가 예배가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거창한 어떤 사건이 아니라 매일의 우리의 선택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상이 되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영혼이 진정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갈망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친밀한 교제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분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를 부르시고 끊임없이 당신의 사랑 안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사랑하는 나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이와 같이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는 주님이 참 좋습니다. 주님 곁이 참 좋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화려하고 또 높고 또 부귀한 그러한 영화와 그 자리라도 주님의 그 임재 안에서 누리는 단 하루의 평안과 기쁨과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비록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낮은 자리일지라도 주님께 가까이 있는 이 자리가 가장 좋은 자리인 줄 믿습니다. 이 자리가 바로 생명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계획과 목표와 또 우리의 삶 속에는 언제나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있어야 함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을 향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평안과 기쁨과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빛이 되시고 견고한 방패가 되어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아낌없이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십니다. 본문 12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또 시편 73편 28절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아멘. 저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네, 아멘. 믿으십니까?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우리에게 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그 복은 바로 무슨 복이에요? 네, 하나님과 가까워지라는 그런 축복의 메시지예요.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한번 다시 인사 나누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나님과 가까워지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laughs> 진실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고 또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함으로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귀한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나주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저희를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종종 세상의 바쁨과 염려 속에서 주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소중히 붙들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 가까이 있기보다 편안한 자리, 익숙한 자리, 세상이 주는 안전한 것을 더 선택했던 연약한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이제 다시 우리의 마음의 방향을 주님께로 돌립니다. 하나님 곁이 가장 좋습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넘어 삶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새해를 살아가며 수많은 계획과 목표를 세우지만 그 모든 것보다 먼저 주님과의 관계를 가장 귀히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성공보다 주님과의 동행을, 성과보다 주님과의 친밀함을, 결과보다 주님과 함께 걷는 하루를 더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마음 가지고 주님과 더 가까이, 주님과 더 친밀하게 걸어가며 주님이 주신 진정한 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